네, 반갑습니다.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2021년 5월 14일 금요일 시간의 상승 및 시간의 특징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오리엔트 정공이고요. 시간에서 10% 상한가 도달한 상태인데요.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윤석열 전 검찰총장과 대권주자 가상 양자대결서 1위를 했다라는 소식에 관련주로 되어 있는 오리엔트 정공이 시간에서 상한가에 도달하였고요. 시간의 거래대금은 32억 원, 오리엔트 정공의 시가총액은 1231억 원이고요. 거래대금은 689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같이 봐야 될 종목으로 오리엔트 바이오가 있겠고요. 마찬가지 소식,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윤석열 전 검찰총장과 대권주자 가상 양자대결서 1위 소식에 5.14% 시간에 상승하였고요. 시간의 거래대금은 6.7억 원입니다. 오리엔트바이오의 시가총액은 1963억 원이고요. 거래대금은 409억 원입니다. 다음 살펴볼 종목은 피씨디렉트입니다. 시간에서 6.85% 상승하였는데요. 실적 발표가 있었죠. 당해 사업연도 1분기 별도 영업이익이 40억 원, 전년 대비 91% 증가했다는 소식에 상승을 하였고요. 시간의 거래대금은 2억 원, 피씨디렉트의 시가총액은 840억 원, 거래대금은 3억 원이 거래되었습니다. 다음은 한양증권 우입니다. 한양증권이 1분기 순이익이 245억 원, 전년 대비 169% 증가했다는 소식에 한양증권 우가 시간에서 5.48% 상승하였고요. 시간의 거래대금은 2,900만원, 한양증권 우의 시가총액은 129억 원이고요. 거래대금은 2억 원이 거래되었습니다. 같이 봐야 될 종목으로 한양증권이 있겠고요. 시간에서 3.44% 상승하였는데요. 시간의 거래대금은 3.2억 원이었고요. 시가총액은 한양증권의 경우에는 1,852억 원, 거래대금은 16억 원이 거래되었습니다. 다음은 슈프리마 아이디입니다. 시간에서 5.46% 상승하였는데요.
얼굴 영상의 생체 감지 장치 및 방법 특허 취득 공시가 있어서 그로 인해서 상승한 것으로 보이고요. 거래대금은 지금 없는 걸로 나오는데요. 슈프리마아이디 시가총액이 528억 원, 거래대금은 4억 원이었습니다. 다음 종목은 아세아제지입니다. 실적 발표가 있었고요. 1분기 영업이익이 369억 원, 전년 대비 106% 증가했다는 소식에 시간에서 5.42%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 3억 원입니다. 아세아제지의 시가총액은 4,962억 원, 거래대금은 31억 원이 거래되었습니다. 다음 살펴볼 종목은 미래테크놀로지입니다. 1분기 연결 영업이익이 8.67억 원, 8.67억 원, 전년 대비 흑자 전환했다는 소식에 시간에서 4.99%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300만원입니다. 미래테크놀로지의 시가총액은 540억 원, 거래대금은 1억 원이 거래되었습니다. 다음 살펴볼 종목은 피플바이오고요. 시간에서 4.33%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2.4억 원. 폴리펩타이드 응집형 검출 관련 특허 취득했다는 소식에 상승하였고요. 피플바이오의 시가총액은 1370억 원, 거래대금은 79억 원이 거래되었습니다. 다음 살펴볼 종목은 나이스정보통신이고요. 당해 사업연도 1분기 연결 영업이익이 92억 원, 전년 대비 60% 증가했다는 소식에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9천만 원입니다. 나이스정보통신의 시가총액은 3,290억 원이고요. 거래대금은 11억 원이 거래되었습니다. 다음은 휠라홀딩스입니다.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요. 당해 사업연도 1분기 연결 영업이익이 1,835억 원, 173% 증가했던 소식에 시간에서 3.72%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46억 원입니다. 휠라홀딩스의 시가총액은 3조 2,600억 정도 되는 종목이고요. 거래대금은 442억 원이 거래되었습니다. 다음은 파마리서치 프로덕트가 이름이 바뀌었죠. 파마리서치 당해 연도 1분기 연결 영업이익이 122억 원, 전년 대비 170% 증가했다는 소식에 3.70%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12억 원입니다. 파마리서치의 시가총액은 7,382억 원, 거래대금은 80억입니다. 다음은 디아이파워입니다. 디와이파워, 죄송합니다. 디아이파워고요. 당해 사업연도 1분기 연결 영업이익이 160억 원, 전년 대비 105% 증가했다는 소식에 3.67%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5.2억 원, 디아이파워의 시가총액은 2,100억 정도 되고요. 거래대금은 42억 원이 거래되었습니다. 다음 종목은 키다리 스튜디오고요. 1분기 연결 영업이익이 22억 원, 전년 대비 109% 증가했다는 소식에 시간에서 3.55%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2.1억 원, 키다리 스튜디오의 시가총액은 4,616억 원이고요. 거래대금은 14억 원이 거래되었습니다.
다음 살펴볼 종목은 서희건설입니다. 1분기 영업이익이 501억 원, 30% 증가했다는 소식에 3.16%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4.1억 원입니다. 서희건설의 시가총액은 4,734억 원, 거래대금은 45억 원이 거래되었습니다. 다음 살펴볼 종목은 네오리진이고요. 네오리진 시간에서 1.44% 상승하였는데요. 쭉 더 내려가야겠죠. 네오리진 50억 원 CB 납입 완료했고, 게임 사업에 100억 원 투자를 유치했다라는, 게임 사업에 100억을 투자한다라는 어떤 투자한다고 하는 소식에 시간에서 1.44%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300만원입니다. 네오리진의 시가총액은 1122억 원이고요. 거래대금은 13억 원입니다. 이렇게 시간의 상승 및 특징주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 대부분이 실적 발표, 그 다음에 특허 취득, 그 다음에 정치 테마주 이렇게 구분이 되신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거래대금 상위 순으로 어떤 종목들이 거래가 많이 되었는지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00억 원이 거래된, 308억 원이 거래된 종목은 HMM이고요. 아이진 56억 원, 제넥신 54억 원, 일신바이오 50억 원, 휠라홀딩스 46억 원이 거래되었네요. 이연제약 41억 원, 실리콘웍스 34억 원, 오리엔트정공 32억 원, 녹십자 22억 원, 에이프로젠 KIC네요. 19억 원, 소프트캠프 14억 원, 에이프로젠 KIC가 19억 원이었고요. 소프트캠프 14억 원, KPM테크 12억 원, 파마리서치 12억 원, SBS 11억 원, DIC가 9억 원이 거래되었네요. 예, 이렇게 거래대금 상위 순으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주도 성공 투자하시는 한 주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